안녕하세요. 불곰잡의 불곰입니다. 아, 오늘은 아, 홈쇼핑 피디가 꿈이신 젊은이들을 위해서 홈쇼핑 피디의 꿈을 심어주는 동시에 현실을 직시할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주기 위해서 에, 국내 최고의 홈쇼핑 피디님이신 김 피디님을 모시고 여러 가지 말씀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, 김 피디님.
네, 안녕하세요.
아, 오늘 인터뷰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아, 네. <laughs> 멀리까지 와주셔서 감사합니다.
<laughs> 네. 일단 홈쇼핑 PD 뭐 많은 젊은이들이 에, 궁금해하고 또 되고 싶어하는 직업 같은데, 일단 김 피디님은 그 지금까지 그 홈쇼핑 피디가 되기 전까지 어, 어떤 전공을 하셨고 어떠한 꿈이 있었고 어, 어떻게 살아오셨는지 그 과정 좀 알 수 있을까요?
네.